안타깝게도 오늘 이 자리에 조국혁신당은 함께하지 못했습니다. 국민들께서 지난 총선에서 조국혁신당에 표를 주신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? 부패한 권력에 맞서 싸우라고 주신 건 아니었겠습니까? 기득권의 비리를 척결하라고 주신 건 아니었겠습니까? 그 부패한 권력이 빨간 정부인지 파란 정부인지 가려서 편파적 대응을 하라고 표를 준 국민이 있겠습니까?
저도 조국 대표께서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안타깝고 또 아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야당이 야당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스스로 국민들을 배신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야당이 여당을 견제하는 역할을 할 때 저는 국민들께서 뽑아주신 그 역할에 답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